아무래도 굽기가 중요한 소고기류는 구워주는 곳들이 무조건 좋죠. 그리고 불판도 따로 제작한 거라고 하시는데 다 굽고 나서 안 타게 옆에 빼놓으니까 시간을 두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먹태입니다. 경의선 숲길 옆에 위치한 한우 특수부위 전문점 박숙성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여긴 인스타 협찬으로 다녀온 곳인데요. 이렇게 협찬 건들을 종종 올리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유튜브는 제가 찍고 싶어서 찍는 거니까요. 인스타보다는 훨씬 솔직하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꽤나 마음에 들었어요. 제 사진 보고 지인분도 원래 가끔 가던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날 에피소드도 좀 있었는데 그건 천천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은 대흥역 사 번 출구에서 경의선 숲길 따라 쭉 걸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좀 괜찮은 포인트가 많은데 일단 애견 동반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콜키지가 프리입니다. 저처럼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딜 가든 콜키지 프리라고 하면 점수를 더 주고 가는 것 같아요. 잔도 꽤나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아예 매장 가운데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두셨던데 이런 것만 봐도 사장님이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 알 수가 있죠. 제가 제공받은 메뉴는 우념 세트랑 한우 무생채 볶음밥 추하이였습니다. 이거 우념 세트라고 발음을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암튼 근데 이게 메뉴들이 한우 기반이다 보니까 사이드도 그렇고 가격이 좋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 주류 메뉴는 와인에서 위스키 하이볼 추하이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이날 와인을 두 병 정도 가져갔는데요. 이날 와인은 원호프 까베르네 소비뇽과 국순당 행사에서 받은 랜덤샷 쉬라즈였습니다. 이날의 승자는 랜덤샷 쉬라즈였는데 고기랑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역시 호주 쉬라즈는 믿고 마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와인은 서포터즈로 활동했던 와인북에서 받은 원호프 까베르네 소비뇽이었는데 까쇼치고 밝고 경쾌한 베리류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원래 제가 생각하는 까베르네 소비뇽은 뭔가 거뭇거뭇한 느낌인데 신기했습니다. 이것도 꽤나 괜찮았어요. 고기가 나왔네요. 여기가 세심한 점이 또 있는데 핀 조명이 있어서 사진 찍을 때 되게 선명하게 나옵니다. 간혹 먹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보면 조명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니까요. 이런 점은 좋죠. 사진이 잘 나오면 가게 입장에서도 좋을 수밖에 없고요. 고기는 직접 다 구워주십니다. 여기 직원분들이 다 굉장히 친절하세요.
네, 고기는 소갈비, 네, 양념갈비살, 그다음에 우대갈비고요. 소갈비하고 양념갈비살부터 올려드릴게요.
아무래도 굽기가 중요한 소고기류는 구워주는 곳들이 무조건 좋죠. 그리고 불판도 따로 제작한 거라고 하시는데 다 굽고 나서 안 타게 옆에 빼놓으니까 시간을 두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고깃집을 볼 때 중요하게 보는 요소가 몇 가지 있는데 바로 함께 곁들여 먹을 밑반찬이나 소스류입니다. 이게 고기만 먹다 보면 아무리 맛있어도 어쩔 수 없이 물릴 수밖에 없는데 함께 먹을 것들이 다양하게 있으면 그래도 완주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일단 찍어 먹을 수 있는 게 네 가지 정도 됩니다. 황태소금, 표고와사비, 깻잎 페스토에 타레소스까지 있어요. 타레소스는 생과일과 소금만 가지고 만든다고 하는데 고기 양념에 쓰는 것도 동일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양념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 보였어요. 맛도 당연히 좋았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오래 씹어야 알 수 있는 느낌인데 이전 면서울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제가 원래 이런 류의 음식이나 간을 좋아합니다. 물론 노골적으로 못된 맛도 끌릴 때가 있지만요. 소스뿐만 아니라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갓김치나 백김치, 명이나물의 파절이까지 중간중간 고기와 함께 해주면 꽤나 좋습니다. 이런 건 무조건 다다익선인 것 같아요. 처음에 몇 가지 에피소드가 있다고 했는데 그중 하나가 이 볶음밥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원래 처음에 사이드를 트러플 짜파게티와 볶음밥 중에 선택 가능한 줄 알고 짜파게티로 하리라 마음먹었는데 그냥 볶음밥으로 제시하셔서 거절 못하는 저로서는 그냥 알겠다고 해버렸습니다. 근데 충분히 맛있어서 오히려 좋았어요. 고기 먹으면서 탄수화물 섭취는 절대 빼먹을 수가 없죠. 고기도 먹고 볶음밥도 먹고 천천히 먹다가 다시 요청드리면 우대갈비를 구워주십니다. 우대갈비는 살짝 타다끼처럼 구워주신 뒤에 저희가 직접 불판에 올려서 조금씩 더 구워 먹는 식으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처음 한 건데 사실 저희가 흔히 쓰는 타다끼라는 표현이 아니라 다타키로 표기하는 게 옳은 표기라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구워서 먹으면 되는데 나름 규카츠 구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재밌더라고요. 굽기도 제가 직접 조절해 볼 수 있고요. 이날 친구가 차를 끌고 와서 저 혼자 와인을 마셨는데 계속 들이키다가 살짝 취할 뻔해서 위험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와인의 조합은 사실 참기 힘들죠. 제가 와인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 기회가 되면 와인 이야기도 더 해보면 재밌겠네요. 친구는 추하이 청포도 맛으로 주문했는데 노알콜이 되는 점이 좋더라고요. 맛있었는지 한 잔 더 주문해서 마셨습니다. 맛있는 소고기를 먹을 수 있었던 박숙성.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 타겟층이 명확할 것 같긴 합니다. 사실 오늘 먹었던 양이면 둘이 먹기에 충분하고도 넘치긴 합니다만 그래도 사실 내 돈 주고 먹긴 좀 부담되는 곳이긴 하죠. 그래도 콜키지 프리의 다양한 밑반찬과 소스, 친절한 응대까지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많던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사실 제가 매장에 우산을 두고 가서 전화를 드리고 나중에 다시 가지러 방문했는데요. 따로 우산을 보관했다가 건네주시더라고요. 이런 세심한 부분도 저한텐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애견 동반도 가능하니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눈여겨볼 만한 곳인 것 같네요. 나중에 와인 모임원들과 와인 한 병씩 들고 방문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더더욱 감사할 것 같습니다.